이천이십이 년 예비 초등학 부모님들 주목! 비대면 서비스 확산의 일환으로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취학통지서도 온라인으로 열람하고 발급받을 수 있게 됩니다. 이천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출생 아동이 있는 집이라면 십이월 삼일부터 십이월 십이일까지 십 일간 정부이십사 웹페이지 또는 정부이십사 모바일 앱에서 온라인 취학통지서 발급을 신청해보세요. 정부이십사 홈페이지에서 우리 아이의 취학 여부를 확인하고 저장하고 출력할 수 있어요. 많은 것들이 처음일 우리 아이 초등학교 입학 준비. 정부이십사에서 제일 먼저 만나보세요. 온라인 신청을 안 하셔도 통지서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서울은 서울시 온라인 민원 서비스를 이용해 주십시오. 특수교육은 가까운 특수교육지원센터에 문의해 주십시오.